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성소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소는 거룩한 부르심이라는 뜻입니다. 즉, 하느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성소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소라고 하면 성직자가 되는 사제성소, 그리고 수도자가 되는 수도성소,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신부님이라고 말하는 성직자가 되는 것과, 그리고 수사님, 수녀님이 되는 수도자가 되는 수도성소, 이렇게 사제성소, 수도성소를 성소라고 합니다. 하지만 넓은 의미의 성소는 하느님을 믿게 되는 것까지 말하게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 저는 원래부터 하느님을 믿었는데요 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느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 넓은 의미로는 결혼성소까지도 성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결혼성소가 나왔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결혼성소라고 하는 것은 성소라고 볼 수는 없지만 넓은 의미로 따지면 결혼도 성소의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천주교 신자가 전부 신부님이 되고 모두 수사님이 되고 모두 수녀님이 되면 천주교 신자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쵸? 물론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전파해서 천주교 신자가 될 수도 있지만 성직자, 수도자가 아닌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하느님의 자녀로 키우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결혼을 통해서 나자렛 성가정을 본받고 하느님의 창조사업에 동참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부활 제사 주일을 성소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성소주일 행사가 없었는데요. 보통 성소주일이 되면 신학교를 방문하거나 아니면은 수도원을 방문하거나 하죠. 수도자는 성직자가 아닌 우리와 똑같은 평신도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수도자는 성직자가 아닙니다. 수도자는 우리와 똑같은 평신도로서 남자는 수사님이라 부르고요. 여자는 수녀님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수사님들 중에서 신부님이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부님들은 교구에 소속된 교구 사제시고요. 수도자들 중에서, 수사님들 중에서 신부님 되시는 분들을 수사신부님이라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태석 요한 신부님도 수사신부님이십니다. 수도자들은 복음적 권고에 따라서 청빈, 정결, 순명의 세 가지 서원을 하게 됩니다. 청빈은 어, 쉽게 말해서 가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난하고는 약간 다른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려면 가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즉, 물질적인 욕심을 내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정결, 어, 순결이라고 봐야 될까요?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한다는 의미입니다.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한다는 의미. 그리고 순명, 어, 순종하고는 약간 다른 개념인데요. 여러분들은 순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려나요? 예수님과 교회의 가르침에 온전히 따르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청빈, 정결, 순명의 세 가지 서원을 하게 됩니다. 예, 교계제도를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분들, 신부님이 계시죠. 그리고 주교님은 아니시지만 명예직으로 몬시뇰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신부님들 중에서 주교님은 아니지만 주교님의 권한을 행사하실 수 있는 분들을 몬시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교님들이 계시죠. 주교님들은 열두 사도들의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대교구, 서울대교구, 광주대교구, 대구대교구 등이 있는데 이런 대교구의 교구장이신 분들을 대주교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추기경님이 계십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추기경님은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님이셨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는 두 분의 추기경님이 계십니다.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님 돌아가셨고요. 정진석 니콜라 추기경님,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님, 지금 교구장님은 염 안드레아 추기경님이시죠. 그리고 이 추기경님들 중에서 교황님을 한 분 뽑습니다.
추기경님은 교황으로 교황님을 뽑을 선출권과 교황으로 뽑힐 피선출권이 있습니다. 근데 나이 제한은 있어요. 너무 연세 많으신 분이 교황님이 되시면은 일찍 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나이 제한은 있습니다. 그리고 바티칸 시민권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교황님의, 교황님은 사도 베드로의 후계자이십니다. 신부님은 죽음을 상징하는 검정색 수단을 입으세요. 그리고 주교님은 순교자의 피를 상징하는 진홍색 수단을, 그리고 추기경님도 피를 상징하는 빨간색 수단을 입으십니다. 어, 주교님의 수단은 약간 좀 밝은 자주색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추기경님은 좀 어두운 빨간색입니다. 그리고 교황님은 순결을 상징하는 흰색 수단을 입으시죠. 근데 우리나라는 여름이 덥기 때문에 신부님들이 흰색 수단을 입으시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부제가 신부님이 되기 일 년 전 과정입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종신부제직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종신부제직이 없어요. 근데 외국에는 종신부제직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제 역할만 계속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는 신학교 입학하기 적어도 일 년 전에는 예비신학교라는 곳을 다녀야 합니다. 물론 예비신학교 계속 다녀야 되지만 적어도 일 년 이상은 예비신학교에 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신학생을 학사님이라 부르는데, 학사라고 하는 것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는 신학생을 학사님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오 학년 때 독서직이라는 걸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육 학년 때 시종직이라는 걸 받게 되고요. 그리고 칠 학년 때 부제품을 받습니다. 그리고 졸업하면 신부님이 되는 거지요. 우리나라 최초의 신학교는 천팔백오십오 년 배론에 세워진 성요셉 신학교가 최초의 신학교입니다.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혜화동에 신학교가 있죠.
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신부님들이나 수도자들은 결혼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드릴 수 있어야겠어요. 그래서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성소자들, 성소에 응답한 사람들, 그리고 수도자들, 그리고 신학생들, 그리고 신부님들, 그리고 주교님 이상의 고위성직자들을 위해서 하느님께 기도드릴 수 있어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성직자라고 하면 신부님부터가 아니라 부제님부터입니다. 부제님, 신부님, 주교님 이상급들을 모두 성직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성직자들이나 수도자들이 모두 성덕이 뛰어나고 뛰어난 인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약점도 물론 있고요. 그리고 악의 유혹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줘야 됩니다. 그분들이 하나님 뜻에 맞게 생활하고 우리 신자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도록요. 마태오복음 십구 장 혼인과 독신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 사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고자로 태어난 이들도 있고 사람들 손에 그렇게 된 사람도 있고 하느님 나라 때문에 스스로 그렇게 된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고자? 내시가 된다는 의미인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바뀌기 전에 예전 성경을 보면 처음부터 결혼하지 못할 몸으로 태어난 사람도 있고 사람의 손으로 그렇게 된 사람도 있고 또 하늘나라를 위해서 스스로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무슨 말일까요? 즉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스스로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 즉 신부님과 수도자들이 그런 분들이겠죠. 바오로 사도께서는 코린토 일서 칠 장에서 혼인과 미혼이라는 부분에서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하느님과 사람들에게 봉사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경 말씀에 따라서 가톨릭 교회는 사 세기서부터 성직자들의 독신을 의무화시켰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나는 여러분이 걱정 없게 살길 바랍니다. 혼인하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의 일을 걱정한다고 돼 있어요. 하지만 결혼을 한 남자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여자는 주님의 일을 걱정을 해요. 그런데 결혼한 여자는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이렇게 바오로 사도는 결혼한 사람은 아무래도 자기 배우자, 자기 가족을 신경 쓸 수밖에 없지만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온전히 주님께 그 마음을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권고합니다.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품위 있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려는 것. 예. 어떤 굴레 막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서서 이야기했었는데 신부님들이나 수도자들이 모두 다 훌륭한 분만 있는 건 아니죠. 어떠한 약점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악의 유혹에 넘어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은 어찌됐든지 간에 그분들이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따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잘못에 대한 벌은 하느님께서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첫 번째 임금인 사울이 하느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어요. 가서 아말렉 죄인들을 완전히 없애버려라. 그들을 전멸시킬 때까지 그들과 싸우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쓸모없는 것들만, 값없는 것들만 없애버리고 나머지들은 차지해버렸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죠. 하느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사울이 하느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사울은 버림받고 사무엘은 이사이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이었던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사울은 막 악령이 들고 막 괴로워해서 다윗이 수금 연주를 해주면서 사울을 위로해 주었죠. 그리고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서 골리앗도 쳐 이기고 그러면서 사람들은 사울은 수천을 치셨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네 라면서 다윗을 막 칭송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게 되었죠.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사울이 다윗을 여러 차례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어요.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인 나의 주군에게 손을 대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어찌됐든지 간에 사울은 기름 부어 세워진 왕이 아니시냐 라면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살려줍니다. 그런데 사울이 아, 다윗이 자기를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 그래 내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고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근데 다윗은 이번에도 다시 사울을 살려줍니다. 다윗의 부하가 말하죠. 하나님께서 오늘 원수를 다윗 장군님께 넘겼으니까 제가 이, 이 사울을 죽여버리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을 해쳐서는 안 된다. 누가 감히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손을 댔느냐. 즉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할 수 있어, 있어서는 안 된다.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다. 그리고서는 다윗이 다시 말을 합니다. 살아계신 하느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하느님께서 그분을 치실 것이다. 즉 하느님께서 벌을 내리셔야 되는 거지 내가 하느님의 선택받은 사람을 벌 줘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은 자기 때가 돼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싸움터에서 돌아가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하느님께서 벌을 내리실 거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다시 한번 사울에게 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임금님을 제 손에 넘겨주셨지만 저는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손을 대려 하지 않았습니다. 라면서 사울에게 제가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임금님을 죽일 수 있었지만 임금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분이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울왕 임금님을 죽일 생각이 없으니 임금님께서도 저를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라고 말한 거겠죠. 우리가 선생님도 그렇고 어, 좀 보기 싫은 분들도 있죠. 성직자나 수도자들 중에서. 하지만 그분들도 다 하느님께서 뽑으신 분들이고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분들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약점을 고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줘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